잠실 보겠습니다. 엘리트레이고 리센츠만의 특징이 있어요. 그거 투자했던 사람은 정말 좋았거든요. 잠실부터 일단은 좀 보겠습니다. 요게 재건축은 검은색으로 표시할 거거든요. 잠오, 잠실주공 5단지, 아시아선수촌, 잠실우성 해서 잠우성이라고 합니다. 잠오, 아선, 잠우성 이렇게 말하고요. 엘리트레 이렇게 잠실주공 아파트 1, 2, 3, 4차 아파트가 재건축이 된 겁니다. 주공 아파트의 재건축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저층 아파트거든요. 이게 다. 저층 아파트는 굉장히 사업성이 좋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갖고 있던 분들이 다 대박이 난 거죠. 그 다음에 아까 엘리트레라고 했잖아요. 트레 사이에 요게 이제 학원가입니다. 빨간색이면 51개에서 100개 있는 구역이거든요. 여기가 잠실학원 사거리입니다. 여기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여기 지금 계속 확장되고 있거든요. 잠실학원 사거리, 여기 학원들이요. 엘스부터 보겠습니다. 1단지 된 거고요. 현재 잠실 대장이죠. 5678세대 그리고 18년차. 이거는 초중고품화예요. 25, 33, 45. 딱 가장 클래식한 평수만 3개 있거든요. 이런 데가 굉장히 좋은 데예요. 왜냐하면 신혼부부는 20평대 시작하죠. 그 다음에 아기가 생겼어요. 그러면 초등학교에 마음 놓고 보낼 수 있잖아요. 초품아니까. 이거 조금 좁은데 그러면서 30평대로 옮깁니다. 거기서 쭉 6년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다 또 둘째 생겨요. 그러면 40평대로 옮기고 중학교도 보내고 그러면서 고등학교도 보내고, 즉 수요가 계속 끊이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대기 수요가 많기 때문에 이런 데가 되게 좋은 단지죠. 서쪽으로 가면은 마이스 있잖아요. 종합운동장이랑 삼성동 쪽. 그 다음에 이 바로 밑에 여기가 이제 신천역 상가입니다. 먹자 골목. 상권이 많이 발달해 있죠. 자, 그 다음 리센츠 보겠습니다. 초중고품화인 굉장히 귀한 아파트라고 말씀을 드렸고 2단지가 재건축한 거고요. 리센츠의 또 특징이 있어요. 20평, 30평, 40평은 그대로 있는데요. 리센츠만의 특징이 12평이 있어요. 이게 처음에 만들었을 때 미분양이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완전 그거 투자했던 사람은 수익률로 비교하면 정말 좋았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수요가 많아요. 12평이 정말 의외로 수요가 많습니다. 또 여기 특징이 38평이 있고요. 방이 4개예요. 굉장히 이것도 특징적입니다. 트리지움 볼게요. 엘리트 3단지고요. 학원 사거리 바로 밑에 이렇게 학원 다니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영동 1고가 좋은 고등학교입니다. 리치고 어플을 들어가면은요. 각 학교의 등급이 다 나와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의 등급이 1.1등급, 2.3등급, 3.4등급 이렇게 등급이 막 나오거든요. 그런데 잠실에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다 좋은데 고등학교가 의외로 조금 3등급입니다. 다 3점 몇 등급. 근데 영동 1고가 유일한 2점대 등급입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여기를 선호해요. L과 리는 40평대까지밖에 없거든요. 트랑 레는 50평대가 있어요. 레이크 팰리스고요. 4단지고 이 당시에 1, 2, 뭐 3단지 이게 아주 서민들 11평, 12평 다 이랬습니다. 아파트들이. 그런데 4단지는 17평, 꽤 큰 평으로 이제 있었기 때문에 중산층 정도는 됐다. 이런 이미지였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리고 여기가 석촌호수가 바로 옆에 있잖아요. 이거는요, 아실이라는 어플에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비교할 수가 있거든요. L, 리, 트, 레를 이렇게 비교했고요. 다 30평대로 입주년도 비슷하고 연식 비슷하고 총 세대수도 좀 보셔야 돼요. 이게 5, 6, 7, 8입니다. 엘스가 5, 6, 7, 8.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크고 세 번째로 크고 네 번째로 크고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엘리트 레 순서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가끔씩 L과 리는 왔다 갔다 하기는 하는데 거의 이 순서입니다. 매매 회전율 2.3%, 3.2%, 2.9%, 2.8%. 매매 회전율이 높을수록 좋은데 높다는 거의 기준이 뭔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학군도 나오거든요. 엘스가 이제 신천중으로 가는데 중학교에 특목고 진학률과 학업 성취도가 나옵니다. 학업 성취도는 학교에서 기준으로 하는 거라서 쉽게 내면 조금 더 높고 어렵게 시험 문제 내면 낮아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객관적인 것은 특목고 진학률이 과학고, 외고 여기까지만 포함된 거고요. 자사고를 포함할 수도 있고 안 포함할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보통 특목고 진학률 표시가 됩니다. 보시면 신천중학교 높죠. 그리고 잠신중학교도 낮지는 않고 다 좋은 중학교입니다. 중학교들도요. 매매 회전율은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거래가 많아야지 좋거든요. 들어가기도 쉽고 빠져나가기도 쉽고. 2에서 4, 전국이랑 다릅니다. 서울의 경우 2에서 4% 정도면 보통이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지금 2에서 4% 내에 들잖아요. 그러면 상당히 괜찮은 거인 게 왜냐하면 세대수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끊임없이 회전이 된다는 거예요. 이제 가격 추이인데요. 여기 아까 엘리, 트레 순서로 비교한 건데 엘리는 거의 비슷하고요. 늘 레이크 팰리스보다 트리지움이 위에 있었다. 제가 가장 최근 데이터를 지금 여기다가 해놨거든요. 2월 14일에 엘스가 30평대가 21억, 그 다음에 46평대가 30, 엄청 비싸죠. 그 다음에 이거는 25평대가 22억, 엄청 비싸졌습니다. 48평이 31억, 그 다음에 24평이 20억. 파크리오, 이게 당시에 가장 큰 대단지였습니다. 지금은 헬리오인데 이 당시에 6864세대면 가장 큰 대단지였어요. 지금도 뭐 3인가 뭐 하는데요. 아까 엘리는 초중고품한데 파는 중학교가 없습니다. 초등학교, 고등학교. 자, 파크리오도 10평대가 있어요. 이것도 투자성이 아주 좋았어. 그 다음에 얘도 52평대까지 있습니다. 이 파크리오의 또 특징이 뭐냐면은 33평형이 이게 원래 메인 평수잖아요. 메인인데 판상형이 되게 적어요. 30평대가 다 평당수가 타워형이 많습니다.